니네 말이야. 내가 직장에서 머리채까지 잡혀놓고 허허 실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다닌다고. 정상일 거라 생각하면 안 된다. 연애를 쉬니까 밥때가 너무 자주 돌아와. 하, 하루 중에 배고픈 게 가장 임팩트 있으면 안 되는 건데. 니네 그거 알아? 쓸데없는데 날을 세우는 사람도 있잖아. 그거 다 연애를 안 해서 그런 거다. 식당 반찬으로 나온 깍두기가 내 입보다 커. 보통 깨물어 먹어야지 하는데 너무 크다고 짜증을 내는 사람이 있어. 난 그럼 그 사람한테 가서 이렇게 물어봐. 혹시 연애를 안 하신 지 일 년이 넘으셨나요? 그럼 그 사람은 이렇게 대답할 거야. 혹시 아니 깍두기가 왜 이렇게 커?